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선생님들과에게 소개해 드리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희 김일봉 초음파 동영상 증례 백십이 증례가 되겠습니다. 칠십칠 세 여자분에서 우측 총경동맥 분기부에 고에코 plaque가 보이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오늘날은 이천십육 년 구월 십삼 일 화요일이고 내일 십사 일부터 추석 연휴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추석 전에 제가 마지막 찍는 어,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 증례는 아마 구월 십구 일 날 또 어, 선생님들한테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강의에 앞서 제가 만든 초음파 hands-on 어, 개인교습 디브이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금년 시월부터 이제 산부인과 초음파가 보험이 되고 내년 하반기부터 어, 초음파가 전면 보험화됩니다. 그래서 초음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초음파를 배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스캔법입니다. 스캔법을 잘 배워야만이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음파를 배우는 선생님을 위해서 만든 스캔법 디브이디입니다. 이거는 어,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를 사용해 최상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디브이디는 총 일곱 장이고 열두 파트로 구성되었습니다. 복부 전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 복부 영역에는 여성 생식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경동맥이 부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곱 장인데 한 장이 보통 한 어, 동영상에 사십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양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디브이디는 우송료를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문의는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하시면 되는데, 예, 오늘 오후부터 이제 내일 <laughs> 저 십팔 일까지는 제가 병원에 쉬기 때문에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디브이디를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Right liver는 이렇게 에이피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길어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팔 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의 몸에다 표시를 해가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립니다.
Anterior inferior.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스캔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동영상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그렇죠. Probe 위치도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자, probe 위치는 여기 지비가 여기 있죠. 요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요 부분이 지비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요 부분이 anterior이고 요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임 세우는 거죠. 세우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주 스틸 영상도 있고 동영상도 있고 이렇게 아주 선생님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anterior inferior 끝까지 어, tracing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anterior inferior 캐시 보여서 probe를 세우니까 anterior inferior 끝까지 요렇게 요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스캔을 보시면 디브이디를 공부하시면 아마도 초음파 스캔법을 어느 정도 자신이 생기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저희 병원 증례를 같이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원장님 칠십칠 세 여자인데 육 개월 전에 건강검진에서 거기에서 경동맥 초음파상에 우측 총경동맥 분기부에 plaque가 있다는 그런 진단을 받았고 저희 병원의 추적 초음파 검사로 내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초음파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영상은 좌측 총경동맥의 장축상이고 이 후벽의 아이엠티를 측정했습니다. 아이엠티는 영 점 영팔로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는 좌측 총경동맥 분기부죠. 외측이 내경동맥, 이쪽이 내경동맥이죠. 분기부입니다. 분기부의 plaque는 이런 이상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 좌측 내경동맥 장축상입니다. 요거는 internal jugular vein입니다. 혈류 파형은 정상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이제 low resistance flow죠. Velocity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좌측 외경동맥입니다. 장축상입니다. 혈류가 high resistance flow죠. Systolic이 높지만 diastolic이 급격하게 떨어져 갑니다. 주로 이제 근육으로 가는 혈류들은 전부 다 low resistance, high resistance flow를 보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에는 cervical vertebrae transverse process 사이에 vertebral artery가 보이고 있습니다. 좌측 vertebral artery 혈류 파형은 low resistance flow죠. 그 다음에는 우측 총경동맥 아이엠티입니다. 영 점 영칠 센티미터로 정상이고요. 분기부에 여기에 plaque가 고에코 plaque 보이고 영 점 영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plaque로 생각됩니다. Stable plaque죠. 이 우측 내경동맥의 혈류 파형인데 혈류 파형은 low resistance flow고 velo peak systolic 오십오, end diastolic 십구로 아, 정상 범위로 계측이 됩니다. 다음은 우측 외경동맥입니다. High resistance flow죠. Peak systolic velocity 혈류가 높고 속도 높고 end diastolic velocity 혈류가 급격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vertebral artery를 보겠습니다. 여기 vertebral artery, vertebral vein입니다. Vertebral artery는 low resistance flow죠. 혈류 파행도 정상이고 혈류의 방향도 정상입니다. Peak systolic velocity 사십오, end diastolic velocity 십삼으로 계측이 됩니다. 아, 제가 이제 용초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용초사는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인데 지금 현재 제오 기 워크샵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선생님을 위한 교육과정이죠. 구월 삼, 사, 십, 십일 사 회 워크샵 마치고 지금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일이 이제 워크샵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이십이 일은 원래 신장 방광 전립선인데 제가 개인 사정으로 바꿔서 이십이 일은 경동맥, 그리고 이십사 일은 소화관 충수, 이십오 일은 갑상선 에프엔이, 이십구 일은 이제, 어, 그 신장 방광 전립선으로 강의합니다. 강의하고 실습을 하는데 시간은 이제 세 시간 정도 하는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강의고 나머지 두 시간은 hands-on 코스로 진행합니다. 예. 참가비는 일 인당 칠십칠만 원이고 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십 명 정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육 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육 기 회원, 예, 이천십육 년 시월 한 달 동안에 팔 회 워크샵, 장소는 용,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 강사는 저하고 영내과 이민영 원장이 담당하고 참가 선생님들 강의 자리를 메일로 보내드리고 강의 hands-on 코스, 참가자의 live demonstration, 큐 앤 에이 등으로 아주 역동적이고 실제적인 교육을 진행합니다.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서 열 시, 일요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한 시, 평일은 오후 여덟 시에서 열 시 반인데 주로 토요일을 합니다만은 제가 토요일날 사정이 있을 때는 목요일 하게 되겠습니다. 시월에 회원을 모집합니다. 지금, 어, 휴가 기간에 제가 전화를 못 받기 때문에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카톡이나 저 이공팔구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음파 카톡 큐 앤 에이 회원을 모집합니다. 어, 선생님들이 초음파 진료하다 의문나는 증례를 환자의 성별, 나이, 스캔 부위, 간단한 병명을 저 스마트폰 공일공 사오삼이 이공팔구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을 주거나 코멘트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콤-, 그 카톡으로 저한테 계속 묻고 답을 받으면 초음파 실력이 훨씬 늘어납니다. 어, 일 년 회비는 이십만 원이, 어, 되겠습니다.
저, 저한테 또 왔는 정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카톡이 있죠. 카톡에 보시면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질문이 오시거든요. 질문하면 제가 답을 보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선생님 실력이 계속 늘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이 카톡 회원 중에서 몇 달 만에 놀라울 정도로 실력이 늘은 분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진료하다가 그때그때 의문을 어, 해소하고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훨씬 초음파 검사에 자신이 생깁니다. 아, 카톡 회원에 참여하실 분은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그 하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어, 김일봉 초음파 교실 강의입니다. 총 십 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일 강은 병리를 기초로 해석하는 초음파 영상, 이 강은 알기 쉬운 간장의 초음파 스캔법, 간 초음파 스캔의 pitfall과 대책, 그리고 지금 사 강은 담낭 초음파 검사와 pitfall, 제오 강은 담관 초음파 검사 pitfall, 제육 강은 췌장 비장의 초음파 검사와 pitfall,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고, 칠 강은 어, 저 신장 부신, 팔 강은 이 하복부로 방광 전립선, 그 다음에 그 여성생식기, 그 다음에 구 강은 소화관, 십 강은 갑상선 경동맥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 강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갑상선 어, 경동맥 초음파 검사 pitfall, 이런 식으로 요걸 교재를 제가 만들어가 선생님한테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아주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좋은 책이라 해서 어, 저한테 어, 이걸 좀 얻을 수 없느냐 이런 식으로 <laughs> 물으시는 분 많아가 제가 이걸 어, 그 뭡니까 저 그 저 그걸 찍어 가지고 스마트폰을 찍어 피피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한테 아, 드릴 작정입니다. 아, 그래서 예, 가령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간 초음파의 스캔의 pitfall과 대책, 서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 김일봉입니다. 간장은 복강 내 가장 큰 고형장기로 이렇게 쭉 말씀.
드리고 이렇게 스캔법의 실제라든지 pitfall이라든지 검사 순서 이런 식으로 아주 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요 스캔에는 지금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 육 강, 그 다음에 어, 십 강, 칠, 팔, 구는 조금 어, 만들고 난 뒤에 또 다시 주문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그 저한, 저한테 전, 어, 전화나 또는 공일공 사오삼이 이공팔구로 문자를 주시면 다음 주에 월요일 날에 제가 메일로, 선생님 메일로 우송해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여러 가지 초음파 교육용 자료로서 이렇게 어, 많은 초음파 공부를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아, 그리고 주위의 선들 용초사 제육 기의 회원에도 많은 응모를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즐거운 어, 추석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